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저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 알려드리는 금융상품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주가지수 연계증권 ELS 많이 들어보셨죠? 자, 들어보셨기는 하지만 이게 어떠한 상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 혹은 내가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내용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이 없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ELS 주가지수 연계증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오늘은 조기상환 스텝다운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절세형 계좌인 ISA 계좌 안에서도 ELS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부 우리 공격자산, 위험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이엘에스에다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요. 일정 금액에 대해서는 이엘에스에 청약하는 것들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는 것들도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엘에스는 상품의 구조가 정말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상품에 대한 구조를 명확하게 이해하셨을 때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 인지하시면서 오늘 ELS 스텝다운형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엘에스의 개념 잠깐 살펴보시게 되면 주가 또는 주가 지수의 변동, 그러니까 가격 변동입니다. 가격이 위로 가거나 아래로 떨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이러한 가격 변동과 연계해서 확정된 수익을 줍니다. 그래서 만기 지급액이 이미 결정되어져 있는 증권이고요. 그다음에 사전에 투자 수익이 확정되고 발행사의 신용으로 약속된 수익을 지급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주가 지수와 연계해서 확정된 수익을 주는 그러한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손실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주가 지수와 연계돼서 수익을 지급하는 상품이다. 이게 이엘에스의 기본 개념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ELS 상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은 자, 어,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일단 케이비증권이 나와서 케이비증권 ELS 상품을 가지고 왔고요. 저와 케이비증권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참고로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단 케이비 어쩌고저쩌고 ELS 제 이천팔백사십삼 호 이렇게 ELS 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텝 다운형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배우고 있는 상품은 스텝 다운형입니다. 자, 그리고 또 살펴볼 것은 원금 비보장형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아, 원금에 대한 손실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리고 초고위험, 정말 위험한 상품이고요. 그 다음에 고난도 금융상품이다라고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 골랐는데 어찌됐든 간에 가장 위험한 상품을 가지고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주가 지수와 연계되기 때문에 기초자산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초자산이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미국의, 그 다음에 엘지화학 우리나라의 개별 종목까지 하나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기초자산들이 국가지수가 대부분인데 해당 상품은 개별 주식까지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초고위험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수익률은 연 십삼 퍼센트인데, 자, 일단은 만기가 삼 년이기 때문에 계속 조기 상환이 되지 않았을 경우 최종 시점에 최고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가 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최대 손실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 최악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백 퍼센트의 원금 손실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정말 위험하죠. 최대 수익은 삼십육인데 어쨌든 간에 어떠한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최대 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어, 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상환 주기는 육 개월마다 조기 상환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이 숫자들이 다 조기 상환 조건이고요. 퍼센테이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이렇게 해서 퍼센테이지. 그래서 상환 조건은 자, 해당 퍼센테이지보다 기초자산의 지수값이 높을 경우에는 바로 조기 상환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때는 확정된 수익을 줍니다. 자, 그리고 케이아이 사십오는 knock-in이라고 합니다. Knock-in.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기초자산이 이 삼 년의 기간 동안에 knock-in, 어쨌든 간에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한 번이라도 떨어지면 이때는 손실을 조금은 각오를 해봐야 됩니다. 다만 다른 조건들이 또 하나 붙어 있기 때문에 사십오 퍼센트 이상 한 번이라도 떨어졌을 경우에는 살짝 이제 공포를 느껴야 됩니다. 공포. 왜냐하면 손실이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청약 일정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 팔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청약하시면 되겠고요. 숙려기간도 있어요. 청약해놓고 나서 한 이틀 정도는 조금 더 고민해봐. 너가 이 상품을 잘 알고 투자하는 건지 조금 고민해봐. 숙려기간이 존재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제 상품 요약 설명서를 가지고 조금 깊게 내용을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해당 상품 어떤가요, 누군가의 권유에 의해서 가입할 가능성이 높지만 여러분들 반드시 핵심 요약 설명서를 딱 꺼냈을 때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만약에 이해하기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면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물론 운이 좋아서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만 그렇더라도 내가 명확히 해당 상품을 이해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사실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그런 금융상품이다라는 것은 꼭 숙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설명서 본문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상품의 내용들이 있으니까 오늘 꼼꼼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모집 금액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상품명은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최대 오십억 원까지 가능하고요. 최소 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만 원 이상 오십억 미만까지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십만 원 단위로 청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엘에스는 매수한다라는 표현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청약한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야, ELS 매수했어? 라고 얘기하면 음, 약간 조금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ELS 청약했어? 이렇게 표현해야지 음, 올바른 표현이다. 아셨죠? 여러분들 항상 올바른 표현을 써야 됩니다.
체크하시고, 자, 두 번째로는 기초자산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는 음, 이거는 엘지화학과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야, 이런 것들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기초자산의 가격 변동에 따라서 나의 수익이 확정되는 것들입니다. 자, 그리고 만기는 삼 년이고요. 자, 조기 상환 주기는 육 개월. 그래서 육 개월마다 가격 평가를 하고요. 그 가격 평가가 사전에 제시된 조건을 충족하면 조기 상환되고, 만약에 충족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다음 차시로 이월됩니다. 그래서 상환 조건은 퍼센테이지입니다. 자, 일 차 상환 조건은 구십 퍼센트, 이 차 상환 조건은 팔십오, 삼 차는 팔십 퍼센트, 사 차는 팔십 퍼센트, 오 차는 칠십오 퍼센트, 육 차는 칠십 퍼센트. 자, 계속 계단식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얘 이름이 바로 뭐예요? 조기 상환 스텝다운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뒤에 기초자산 가격이 모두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최초 설정된 그 기준 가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조기 상환. 만약에 한 종목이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지 않으면 다음 달로 이월, 그러니까 다음 차시로 이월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육 개월 뒤인 일 년 뒤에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한다면 조기 상환, 어떠한 종목이 팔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또 일 년 육 개월 뒤로 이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월 되는 구조. 그 다음에 낙이는 최악입니다. 그냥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한 종목이라도 하락하게 되면 손실이 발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조건을 충족했었을 경우에 일 년 단위로 자, 연 십삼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요. 만기가 어쨌든 간에 삼 년이기 때문에 곱하기 삼 하면 최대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으나 최악의 경우는 최대 손실률 백 퍼센트까지 발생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근데 백 퍼센트까지는 거의 아직 발생되진 않긴 합니다. 이거 백 퍼센트 발생되면 뉴스에 나옵니다. 대체적으로. 그래서 어찌됐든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유형은 반드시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ELS 상품의 이름은 스텝다운형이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약 기간, 그 다음에 숙려 기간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초 기준 가격 설정일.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에 엘지화학 가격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가격, 그 다음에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 가격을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발행하고요. 그 다음에 만기 평가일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칠일, 그 다음에 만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기 평가일 가격과 그 다음에 최초 기준 가격 설정일을 비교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기 가격도 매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삼 년 기간 동안 안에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 년의 가격 변화와 만기 시 가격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앞에만 보더라도 이 핵심 설명서에서 세부적인 내용들은 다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험의 등급을 보시게 되면 얘는 암튼 최고 위험입니다. 왜? 조기 상환되지 않을 경우 만기까지 투자해서 원금 전액 손실 백 퍼센트까지 손실 발생할 수 있고요. 상품 구조 정말 복잡합니다. 뒤에 한번 읽어볼 텐데 아마 복잡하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개별 주식을 또 기초자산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등급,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상품에는 자, 일 등급짜리 가장 위험한 상품을 배우고 있다. 그리고 원금 부분보장형 상품도 있고요. 그다음에 원금 지급형 상품들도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위험 등급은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핵심 상품 설명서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기 상환 조건, 만기 상환 조건, 그다음에 손실이 왜 발생되는지, 그다음에 상환 평가 일정, 조기 상환 일정입니다. 그다음에 상품의 구조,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영, 어, 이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세부적으로 풀어드립니다. 자, 또한 손실이 왜 생기는지 요 사례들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도대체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기가 막힌데, 어, 기가 막히게 쉽게 <laughs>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조기 상환 조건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죠? 빨리빨리 상환할 수 있는 조건. 첫 번째, 자동 조기 상환 평가일에 각 기초자산의 평가 가격이 모두 행사 가격 이상인 경우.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요 기초 지수들이요. 자, 일단은 최초 설정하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납니다. 자, 육 개월이 지나게 되면 그 기준일에 일 차 평가를 합니다. 자, 기준 가격이 몽땅 구십 퍼센트 이상. 자, 엘지화학의 경우는 오십사만 원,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는 이천칠백 포인트, 유로스탁스는 자, 삼천육백 포인트 이상이면 육 점 오 주고 끝입니다. 그러니까 가끔 그냥 잊고 있다가 조기 청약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기 상환되었습니다라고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주 해피하겠죠. 어, 육 개월 만에 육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구나. 정말 해피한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한 종목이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니면 자, 일 차는 나가리가 됩니다. 다시 어디로 온다? 이 차로 오고요. 자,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은 스텝 다운입니다. 조건이 떨어져요. 자, 이번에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조기 상환 시켜줄게. 엘지화학은 오만 천 원, 아, 오십일만 원 이상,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유로스탁스는 삼천사백 포인트 이상이면 조기 상환 시켜줄게. 이때 이율은 연 십삼 퍼센트 주고 끝. 자, 혹시라도 또 나가리였다. 만약에 뭐 엘지화학이 오십일만 원보다 더 낮은 가격이다. 자, 그러면 삼 차로 옵니다. 자, 그러면 일 차, 이 차까지만 해도 돈이 지금 몇 개월 묶여 있어요. 지금 일 년 동안 묶여 있고, 자, 삼 차는 일 년 이제 육 개월 차입니다. 돈이 상당히 오랜 기간 묶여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더 낮아졌어요. 이번에는 기초자산 가격이 팔십 퍼센트 이상 세 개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은 무려 십구 점 오 퍼센트 수익 주고 끝. 아니면 또 이월, 아니면 또 이월, 아니면 최종 만기 시점. 그러니까 만기까지는 삼 년입니다. 삼 년까지 어찌됐든 간에 어떠한 조건들을 충족하게 되면 자, 확정된 이자 삼십구 퍼센트 주는 거고요. 자, 만약에 자, 이러한 조건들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손실 구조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내용을 뒤에서 하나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기 상환에 대한 부분들은 충분히 이해되시죠? 그래서 평가일과 기초자산을 최초로 우리가 청약했었을 때 그 가격을 비교해서 어찌됐든 간에 이 퍼센테이지보다 높은 가격이 형성됐다. 다만 이 세 기초지수 모두입니다. 자, 모두 형성되면은 이 각각의 이 상환 기준일에 따라서 수익률을 확정적으로 지급하고 이엘에스는 조기 상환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조기 상환을 꿈꿉니다. 근데 안 됐을 경우는 만기까지 끌려갈 수도 있다. 자, 다음 일곱 번째 만기 상환 조건입니다. 이제 조기 상환을 못해서 만기 상환 조건, 이때는 수익률 삼십구 퍼센트를 줍니다. 내용 첫 번째, 만기 평가일에 삼 년 뒤겠죠. 삼 년 뒤 만기 평가일에 기초자산의 만기 평가 가격이 모두 최초 기준가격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아주 아름답게 박수치고 삼 년 동안에 돈이 묶인 거에 대해서 삼십구 퍼센트의 큰 수익을 얻고 끝납니다. 괜찮죠? 그래도 삼 년 동안 버텼더니 삼십구 퍼센트를 준대요. 음, 나이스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만기 평가일에 각 기초자산 중 어느 한 기초자산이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A, B, C가 있었단 말이에요. 엘지화학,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유로스탁 이렇게 있었는데 만기평가액이 최초 기준가격의 칠십 퍼센트 미만. 그러니까 만약에 A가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다라고 하고요. 자, 두 번째, 최초 기준 가격일부터 만기 평가일 포함일까지 기초자산의 종가 기준으로 최초 기준가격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삼십구 퍼센트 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조건은 몽땅 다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thank you고요. 두 번째 조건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셋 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 개는 맞는데 세 개 중에 하나가 아닐 경우에 하나 조건이 더 붙습니다. 뭐가 붙냐면 이 세 개의 기초자산이 삼 년 동안 한 번이라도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이하로 미만으로 떨어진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만기 상환 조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삼십구 퍼센트를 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언제 손실이 발생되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삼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으면, 여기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적이 있다면 이때는 뭐다? 손실이 발생됩니다. 요게 뭐예요? 아까 knock-in입니다. 알죠? knock-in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knock-in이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를 한 번이라도 터치하게 되면 손실이 발생될 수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기 상환 조건, 이게 약간 좀 말장난이긴 한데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살펴볼 것은 이제 손실 사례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만기 평가일까지의 이 세 가지의 기초지수, 즉 엘지화학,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유로스탁스 오십 지수 중 어느 하더라도 삼 년 기간 동안에 knock-in 구간에 찍혔다.
그러니까 한 종목이라도 어쨌든 간에 사십오 퍼센트 미만을 터치했다. 요게 첫 번째. 자, 두 번째, 기초자산 어느 하나라도 만기 종가, 삼 년 뒤 종가가 최초 기준가격 대비 칠십 퍼센트 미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 개가 있잖아요. 셋 중에 하나가 사십오 퍼센트 미만을 터치하거나 또는 어, 셋 중에 하나가 만기 평가일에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빠져 있다. 이때는 음, 손실이 발생됩니다. 안타깝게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만기 상환의 말을 살짝 바꾼 게 바로 손실 부분이 됩니다. 요것만 좀 여러분들이 잘 비교할 수 있으면 어느 시점에 손실이 발생되는지 어느 시점에 이익이 발생되는지 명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낙인 구간 잠깐 보시게 되면 야, 최초 기준 가격은 육십만 원, 여기는 삼천 포인트, 여기는 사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 미만 낙인 구간은 뭐 엘지화학의 경우는 이십칠만 원 기준, 에스앤피 오백은 천삼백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유로스탁스는 천팔백 포인트입니다. 뭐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으나 한 번 정도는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칠십 퍼센트 미만 구간은 뭐 엘지화학의 경우는 사십이만 원, 에스앤피의 경우는 이천백 포인트, 그다음에 유로스탁스의 경우는 이천팔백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낙인 하나 찍히고 그 다음에 만기 평가일에 칠십 퍼센트 미만이면 아쉽게도 손실이 발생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잘 일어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손실 사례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일억 원 투자 가정 시, 자, 일단 수익률이 가장 낮은 기초자산 기준으로 손실이 확정됩니다. 자, 해당 가정은 일단은 낙인은 한번 찍힌 겁니다. 그렇죠? 낙인이 한번 찍힌 상태에서 이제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요게 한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한 거죠. 칠십 퍼센트 미만 하락이면 사십 퍼센트 하락이면 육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하락률을 어, 그러니까 뭐 기록했다라고 해야 되겠죠. 육십 퍼센트 미만 하락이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이 하락 기준이 가장 큰 기준으로 손실이 확정됩니다. 자, 그래서 사십 퍼센트 기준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이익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사천만 원을 제외한 육천만 원만 마지막에 만기 때 상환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최악의 육십 퍼센트까지 이제 하락했다라고 가정했었을 경우에는 이때는 육십 퍼센트의 손실을 제외한 사천만 원이 상환이 되게 됩니다. 만기 상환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유로스탁스가 뭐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이 가정은 모두 낙인 한번 터치하고 나서 이 가장 많이 하락한 기초지수 이 손실률을 비교해서 어, 최종적으로 만기 상환 금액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팔십 퍼센트를 제외한 이천만 원이 상환되고요. 자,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기초자산 가격이 백 퍼센트 몽땅 다 하락했다. 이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는 아주 손실 자체, 그러니까 이익이 아예 없습니다. 이때는 상환 금액이 아예 없는 형태로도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자, ELS 주가지수 연계증권, 자, 조기상환 및 수익 실현 조건 정말 많습니다. 다만 내가 이 수익 조건에 대한 부분과 손실 조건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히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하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몰빵은 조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기초지수의 가격은 만약에 내가 삼월 달에 청약했다라고 한다면 이 삼월 기준으로 가격이 책정돼서 운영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조금 목돈이 있고 조금 투자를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일단은 이엘에스를 여러 가지로 쪼개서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청약을 모두 다 하지 마시고요. 내가 좀 운용할 수 있는 금액을 조금 나눠서 여러 가지 상품으로 조금 분할하는 건 좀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일억을 가지고 운용한다라고 한다면 ELS 상품을 네 개로 쪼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씩 하나 상품 청약하고 또 다른 상품 청약하고 또 다른 상품 청약하고 또 다른 상품을 청약하는데 얘네들을 같은 날에 하면 안 되겠죠. 같은 달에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약간의 텀을 조금씩 두면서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익은 최대 삼십구 퍼센트, 손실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기준일로부터 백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것은 뭐 거의 없겠죠. 사실 뭐 발생되면 안 되긴 하겠지만 거의 없을 수 있습니다. 어, 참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또한 조기 상환 스텝 다운 방식은 자, 주가가 어때요? 큰 폭으로만 하락하지 않을 경우에 어느 정도 이익을 취할 수 있는 이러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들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LS 상품 유형별로 특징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형들에 대한 학습하시고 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내가 그래도 만족할 만한 그러한 유형의 상품들을 선택해서 어, 투자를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자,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